Yo, shit you. Talk y Come on, s You ready? Okay. Shit you, p o m a i d o n t care. Beauty, a l e p e e Bang, y o 광숑 믹스 시 캡똥 냄새 악취 스레스 날려버려 재생 필터 강력 탈취 냄새 걱정 세, 고파 댕댕이도 냥냥이도 에리 재생 필터로 냄새 걱정까지 초강력 탈취 팬모드로 털 걱정 없는 하단 집중 청정 자주 교체할 수 있는 부착형 극세 필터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 청정기 펫